저희 집이 자생병원 앞이거든요. 오늘은 그렇게 어저께 날이 덥더니 비가 오네요.
선에서 그래. 그러니까.
비가 와서 이렇게 우산 쓰고 나왔어요. 근데 추워요. 오늘은 제가 원피스에다가 가볍게 입고 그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주무시는데 이게 웬 소리야 하고 놀라시는 분 계시지 않을까 조금 염려가 됩니다. 그런데 일어나시는 습관도 들여야죠. 그죠? 어디를 향해서 갈까요? 송내역. 송내역을 향해서 갑니다. 오늘은 비 와서 산에 못 가요. 산에 못 갈 때는 어디 가죠? 그냥 앞에 공원에 가는 거죠. 걸으러. 파란불이다. 파란불이에요. 이럴 때 되게 기분 좋아요. 앞에 오자마자 딱 파란불이고, 앞에 서자마자 지하철 문이 촥 열리고, 뭔가 선택됐고, 뭔가 대접받는 듯한 느낌이 쫙 오죠. 이쪽으로 가면 부개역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부천 쪽이에요. 지금 여기 송내는요, 여기까지가 부천이에요. 그리고 다음 정거장부터 여기 저기 자전거 가잖아요. 저 끝에 경계선부터는 인천이에요. 여기가 인천과 부천의 마지막 나뉘는 길이죠. 그리고 모든 역에는 북부와 남부가 있는 거 아세요? 여기 전철역, 저희 집은 이쪽은 북부역 쪽이거든요. 근데 북부 쪽은 조금 발달이 돼 있고 남부 쪽은 뭔가가 좀 약간 분위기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디 역이든지. 그런데 내비게이션을 치면 오늘은 여기로 한 바퀴 걸어볼까요? 요렇게. 네, 일로 이렇게 한 바퀴 걸으면 공원이 꽤 넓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거고요. 저는 어차피 맨발로 걸어야 되니까. 내비게이션을 치면 남부역을 먼저 오더라고요. 모든 전철이. 그래서 남부역이냐 북부역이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1호선을 앞으로 보고 서울 쪽을 향했을 때 왼쪽은 무조건 북부역, 오른쪽은 무조건 남부역. 그래서 부천 북부역, 부천 남부역, 중동 남부역, 중동 북부역, 뭐 역곡, 역곡도 남쪽 북쪽 다 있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동인천역, 뭐 인천 쪽으로 가면 간석동, 뭐 이렇게 좀 복잡한 것도 있죠. 여기는 이게 나무 숲이 우거져서 너무 좋아요. 집 앞에만 나오면 무슨 산속에 온 것 같아요. 근데 비가 오는데도 저렇게 새들이 나와 있어요. 이 땅이 틀리죠? 새소리 들으셔요? 저 맨발이요. 우산 들었죠? 우산 여기 있죠? 발은 맨발이죠? 오늘은 제가 원피스를 입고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맨발로 이렇게 걸어요. 제 전용발. 이 아침 참 좋다. 태양이 뜨지 않아도 햇살이 비치지 않아도 나름대로 약간의 누런 빛을 띤 이 촉촉한 아침이 좋다. 어제는 저녁 늦게까지 제사를 지내고 제가 이래봬도 종갓집 맏며느리예요. 음식도 못하고 살림도 잘 못하지만 예전에는 잘했어요. 원래 못한 건 아니에요. 제가 한 50분, 60명, 50명, 60명 되는 사람들 살림도 제가 다 했거든요. 그건 제가 절 다닐 때 얘기죠. 그런데 지금은 제가 종교가 없죠. 뭐 교회도 다니고 절에도 다니고 성당도 다니고 저 그냥 아무데나 다녀요. <laughs> 왜냐? 종교의 근원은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의 목적은 행복이기 때문에 그냥 행복을 찾아서 믿습니다. 그냥 무엇이든 내 자신을 그리고 여러분을 그 긍정적인 거를 믿고 되도록이면 행복하고 아름답고 긍정적으로 살려고 노력해요. 이게 휘휘 늘어진 가지 보세요. 휘휘 늘어진 가지에다 무정새벌기. 새소리 난다. 새가 노래를 해야 되는데 오늘 우는 걸까요? 노래하는 걸까요? 새소리가 우는 소리로 들리세요? 노래하는 소리로 들리세요? 물이 이렇게 고여있죠? 그래도 저는 물도 밟아요. 흐리면 어떻고 맑으면 어떻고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말이 있듯이 그냥 적응하는 거죠. 우리 사람들처럼. 우리 사람도 내 맘에 꼭 드는 사람 없잖아요. 이 사람은 이래서 불평, 저 사람은 저래서 불만. 나라는 존재에서 봤을 때는, 나라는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는 마음에 드는 사람 별로 없죠. 하지만 우리 이 나무는 하나하나 자기 위치에서 아무 말 없이 바라보고 있듯이 저도 그냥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을 대상으로 그냥 인정하고 공감하고 그냥 그 사람의 생각을 바라보고 인정해 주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저더러 생각과 사고가 4차원이라 그러기도 하고요. 뭔가 좀 삶이 생각이 다른 사람이라고 얘기도 해요. 살면서 제가 여러 가지 경험도 하고 이제 어느 정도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것도 저것도 가슴에 담아둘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귀가 두 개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내보내라고 두 개구나 생각해서 그냥 흘리니까 왜 모르는 사람들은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저더러 생각이 조금 독특하고 동떨어져 있다고 얘기를 해요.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이렇게 그런 얘기도 가끔은 듣는데 저는 별로 그런 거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남의 의식을 별로 받지 않아요. 그냥 나, 너, 우리 우리 초등학교인가? 그땐 국민학교지만 그때 책에 나왔잖아요. 나와 너와 우리라고. 나 다음에 너 다음에 우리잖아요. 그래서 내가 나를 존중하고 챙기고, 그 다음에 너를 만나 너도 챙겨주고, 그리고 나와 너가 하나가 돼서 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가 또 되는 겁니다. 그러면 뭐야? 1 더하기 1은 1이야? <laughs> 토요일, 일요일 참 잘 지냈고, 오늘 월요일날 저희 비 오는 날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비 오는 날은 대지가 젖는 게 아니라 제 마음이 젖어요. 그래서 비 오면 꼼짝 못하는 사람도 있죠. 물론 사주에 물이 없으니까 나는 물이 있어야 돼, 물이 많으니까 물을 없애야 돼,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 하시는데, 물론 그럴 수도 있죠. 너무 과하면 비워야 되고 모자르면 채워야 하는 게 우리의 삶이니까, 그리고 우주의 오행이니까 목화토금수가 다 있어야 되죠. 그렇지만 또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없어야 될 게 채워지면 더 힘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없는 거는 차라리 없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있어서 불편한 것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정답이라는 게 없죠. 없어서 좋은 사람이 있고, 없으니까 채워야 할 사람이 있고, 너무 넘치니까 비워야 할 사람이 있고, 넘치는데도 이게 더 채워져야 할 사람도 혹가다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걸로 인해서 모든 성격이 또 삶의 운명이 형성이 되기도 하지요. 아침부터 횡설수설, 주절주절. <laughs> 저는 이렇게 혼자서는 주절주절 잘해요. <laughs> 여러분이 안 보이니까 여러분은 여기서 보고 계시. 그런데 앞에 딱 있으면 아예 왜 이렇게 저는 대인 기피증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말을 못하네요. 1대1은 잘하거든요. 그래서 친해지면 또 엄청 집착형이죠. 사람을 너무 좋아하니까. <laughs> 그러게. 지금 여기를 왔다 갔다 한 바퀴예요. 원점으로 가는 거죠. 이제 지금부터 <laughs> 누가 오셨는지 저 이거 인사도 드려야 되는데 저랑 같이 함께하는 분한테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해야 되는데 누군지 몰라요. 제가 아직 뿅아리야요.
그냥 아침에 누워서 이불 속에 계시던지 아니 그런 분들도 이제는 제가 일어나요. 그리고 모닝콜이 되니까 같이 일어나셔서 걸으면 어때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요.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은 원래 건강하게 씩씩하게 그리고 원래 행복하게. 이제 비가 안 오는 것 같아서 제가 우산을 여기다 이렇게 탁 세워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우산도 슬리퍼 신고 온 것도 저 길에다 다 내려놓고. 감사합니다. 내 비를 안 맞게 해준 우산 고마워. 저는 이렇게 이제 걸어요. 여러분 어서 일어나시고 행복한 하루 맞이하세요. 오늘도 대박 나셔요. 아 참, 저번 주일날 로또 안 됐어요. 섭섭해요. 다음 주에는 제가 다음에 저랑 함께 하시는 분한테 로또 번호 잘 뽑아가지고 함께 드릴게요. <laughs> 약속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전부 행복해졌으면 좋겠죠. 실용사회라 뭐라 그랬지? <laughs> 옛날에 실용음악이 있었어요. 제가 옛날에 피아노로 알바할 때, 학교 다닐 때 레스토랑에서 그때 피아노 치은 적도 있거든요. 그럴 때 실용, 지금 정신이 없어. 다 잊어버렸어. 그 음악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피아노도 하고 그랬는데 <laughs> 행복하세요, 여러분. 이제 저 바빠요. 이제 블로그도 써야 되고 여러분한테 보낼 그런 것들, 이런 것 저런 것 하루를 이 시간에 준비합니다. 마음을 다 비워요. 아침이면 마음을 다 비워서 아, 행복해. 아, 행복해. 하늘 보세요. 밝아지고 있어요. 아, 행복해. 아, 감사해. 이렇게 살아서 눈 뜨고 걸을 수 있고 숨 쉬고 있어서 이렇게 두 손 두 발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고 내 입으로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고 목소리도 나오고 정말 정말 감사해. 여러분들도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저 물러가겠습니다.
롯데.